할리우드가 원주민 부족에 대해 만든 걸까요? 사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원주민 여성들은 끊임없는 이주에 맞서 그들의 삶의 방식을 어떻게 방어했을까요? 왜 어떤 부족은 사라지고 다른 부족은 살아남았을까요? 그들의 회복력, 투쟁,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은 우리가 들어본 적 없는 역사 한 면을 드러냅니다. 이 여성들의 실제 삶을 탐구하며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도전해 보아요. 시작해 볼까요? 유럽의 배들이 북미의 해안에 도착하기 훨씬 이전, 이 땅은 이미 수많은 원주민 부족의 고향이었습니다. 각 부족은 고유한 관습, 신념, 그리고 삶의 방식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는 자연과 깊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수세기 동안 지속된 번영하는 문명을 세우고 환경에 능숙하게 적응하며 땅, 숲, 그리고 산을 그들의 영적 본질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여겼습니다. 기후와 지리에 따라 각 부족은 독특한 생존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남서부 지역에 살고 있는 호피족은 영구 정착지를 세우고 튼튼한 마을을 건설하며 복잡한 관개 시스템을 통해 옥수수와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는 농업을 발전시켰습니다. 반면 라코타와 같은 유목 부족은 광활한 초원을 돌아다니며 거대한 들소떼를 따라다니며 사냥과 채집에 의존하여 삶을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사회 구조도 다양했으며 이로쿼이족은 여성이 중요한 정치적 권력을 가진 모계 사회를 따랐고 많은 유목 그룹은 유연한 구조를 채택하여 단결과 공동 생존을 우선시했습니다. 이 원주민 국가들은 독특한 거버넌스 시스템을 세울 뿐만 아니라 미국의 초기 민주적 사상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과 같은 사상가들은 이로쿼이 연합의 조직 모델을 공개적으로 존경했습니다. 영성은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다코타족의 태양춤이나 틀링키족의 포틀래치와 같은 신성한 의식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여기서 선물의 나눔은 단순한 번영의 상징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대를 강화하는 수단이었습니다. 원주민 여성들은 단순한 어머니가 아니라 치유자, 예언자, 그리고 심지어 지도자였으며 창의성, 지혜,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는 힘을 구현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의견으로는 모계 사회, 부계 사회 또는 평등한 사회 구조 중 어떤 것이 가장 장기적인 안정성과 발전을 보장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제 식민지 이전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었으니 이러한 공동체에서 여성의 놀라운 역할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아메리카의 원주민 여성들은 가족 내에서 돌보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지도자, 영적 안내자, 그리고 공동체의 기둥으로서 할리우드에서 종종 묘사되는 고정관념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현대 서구 사회에서 여성에게 부여된 권리와 영향력을 초월하는 특별한 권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로쿠어의 연합 내에서 여성들은 엄청난 정치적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그들은 지도자를 선택할 뿐만 아니라 지도자를 해임할 수 있는 권한도 가지고 있어 지도자들이 부족의 공동복지에 헌신하도록 보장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체로키족 여성들은 외교 및 전시 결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여 사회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미국의 창립 인물들, 예를 들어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 모델에서 영감을 받아 젊은 국가의 민주적 원칙을 형성했습니다. 정치 외에도 원주민 여성들은 영적 및 문화적 삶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산, 계절 주기, 자연의 변화와 관련된 신성한 의식을 이끌며 물리적 세계와 영적 영역 사이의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연장자 여성들은 젊은 전사들을 전통 의식을 통해 인도하며 성별 간의 깊은 존경과 조화를 심어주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여성들은 자원관리, 가정 운영, 그리고 부의 분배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모계 사회에서는 그들이 토지와 재산에 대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상업을 주도하고 농업을 발전시키며 다양한 수공예를 완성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바호 여성들은 복잡한 직조로 유명하고 코만치 여성들은 캠프를 관리하고 그들의 부족이 거대한 들소떼를 따라 이동할 때 조직했습니다. 결혼 관습 또한 그들의 자율성을 반영했습니다. 원주민 여성들은 결혼 관계를 선택하거나 해소할 자유가 있었으며 이는 당시 유럽의 제한적인 규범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구술 전통과 의식을 통해 원주민 여성들은 역사, 지혜, 그리고 관습을 보존하여 그들의 문화가 역사적 격변에도 불구하고 지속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균형, 리더십, 그리고 내적 힘을 기반으로 한 사회의 증거로 남아있으며 이러한 가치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원주민 여성들의 깊은 영향을 살펴보면서 흥미로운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들은 전쟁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그 대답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원주민 전사들을 생각할 때 사람들은 종종 강인한 남성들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사실 원주민 여성들도 전투에 참여했으며 많은 경우 중요한 전략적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부족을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 지도자로서 역사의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인물 중 하나는 테하야라는 쇼쇼니 전사로 1876년의 리틀 비콘 전투에 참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커스터 장군의 패배에 기여했으며 이는 그녀의 부족에게 자부심의 원천으로 남아 있습니다. 원주민 여성 전사들은 훈련이 잘 되어 있었고 뛰어난 전투 기술과 드문 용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버트 커스터 대위는 한 원주민 여성을 강력한 전사로 묘사하며 그녀가 활과 총기를 능숙하게 다루었다고 전했습니다. 오마하, 쉐이엔, 폰카, 그리고 수족과 같은 부족들은 그들의 대열에 여성 전사들이 있었으며 코만치 여성들은 민첩성, 기습 전술, 그리고 전장 경험으로 유명했습니다. 직접적인 전투를 넘어서 원주민 여성들은 저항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무기를 제작하고 식량 공급을 관리하며 정보를 수집하고 물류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그들의 기여는 제로니모의 지도 아래 아파치 저항에서 특히 중요했으며 그곳에서 여성들은 그들의 부족이 어려운 시기를 견딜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 여성들은 성별 고정관념에 도전하며 회복력과 내적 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부족의 생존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단결을 위해 싸웠으며 전쟁은 결코 남성만의 영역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 성별에 관계없이 노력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향력은 전쟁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원주민 여성들은 가족 구조를 어떻게 형성하고 부족 사회 내에서 자율성을 재정의했을까요? 계속하기 전에 작은 요청이 있습니다. 이 잊혀진 역사 여행을 즐기고 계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고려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채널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며 더 많은 놀라운 이야기를 가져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함께 이 여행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메리카 원주민의 가족 구조와 결혼 관습은 유럽의 전통과 크게 달랐으며 남성과 여성 간의 조화, 공동 책임, 그리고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여성들은 단순한 가정주부가 아니라 의사결정자, 지도자, 그리고 공동체 내에서의 안내자로서의 역할을 했습니다. 결혼은 감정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존중, 실용성, 그리고 가족과 사회에서 여성의 중요한 역할을 인식하는 것을 반영했습니다. 나바호와 코만치와 같은 특정 문화에서는 남성이 모든 아내에게 영적 및 물질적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한 다처제가 금지되지 않았습니다. 일부 부족은 임시 결혼과 같은 더 유연한 결혼 arrangements를 허용하여 개인이 경직된 사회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부여했습니다. 여성들은 그들의 가족의 중추일 뿐만 아니라 전통의 수호자이기도 하여 지식과 삶의 기술을 다음 세대에 전달했습니다. 그들은 공동체 거버넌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가족과 부족에 영향을 미치는 전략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부 문화에서는 여성들이 결혼을 종료할 자율성을 가졌으며 이는 원주민 사회 내에서 그들의 독립성과 권위를 강조합니다. 호피와 같은 모계 사회에서는 남성들이 아내의 가족과 오랜 기간 함께 살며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고 공동체 지원 네트워크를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부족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인구 균형과 사회적 안정성을 유지했습니다. 원주민 가족 생활을 깊이 파고들면서 또 다른 흥미로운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들의 아름다움 의식은 인간과 자연 간의 깊은 연결, 그리고 개인 정체성에 대해 무엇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여러분의 역사 관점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아메리카 원주민의 위생 관행과 미의 기준은 17번째와 18번째 세기의 유럽 정착민들과 크게 달랐습니다. 그 시대의 많은 유럽인들은 물이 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목욕을 피했지만 원주민 공동체는 신체적 및 영적 웰빙을 위해 청결을 필수적으로 여겼습니다. 강과 가을에서 정기적으로 목욕하는 것은 단순한 위생 관행이 아니라 자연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의식이었으며 이는 새로 도착한 유럽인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원주민 여성들은 자기 관리에 큰 중요성을 두었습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빛나는 피부, 부드럽고 건강한 머리카락, 그리고 정교하게 제작된 의상을 유지하며 이는 그들의 정체성과 전통에 대한 자부심을 반영했습니다. 그들은 해바라기 기름과 같은 자연 재료를 사용하여 피부를 보습했으며 유카 뿌리를 갈아 만든 자연 샴푸는 그들의 머리카락을 매끄럽고 강하게 유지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일부 부족은 심지어 베리와 식물 뿌리에서 추출한 천연 염료를 사용하여 머리카락에 색을 추가했습니다. 그들의 의상은 종종 정교한 구슬 장식, 프린지, 그리고 복잡한 자수로 장식되어 창의성과 문화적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보석과 액세서리는 깊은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터콰이즈 돌은 보호와 행운을 제공한다고 믿어졌으며 구슬 목걸이와 수공예 장식은 종종 개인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부족의 정체성을 나타냈습니다. 현대에도 원주민의 아름다움 의식과 전통 디자인은 현대 패션과 스킨케어 트렌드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원주민 여성들에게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자연과의 유대, 자기 존중, 그리고 문화 유산의 표현이었습니다. 비록 시간이 지나면서 일부 전통이 잊혀지거나 오해를 받았지만 이들은 원주민 문화의 깊이와 회복력을 증명하는 상징으로 남아있으며 자기 관리는 자신의 뿌리를 존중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원주민의 관습, 성역할, 그리고 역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면 매주 이러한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밝혀보겠습니다. 하지만 정착민들이 도착했을 때 이러한 전통은 전례 없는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식민지가 원주민 공동체를 어떻게 재편성했을까요? 그 진실은 가슴 아프지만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유럽 정착민의 도착은 아메리카 원주민 공동체에 깊고 종종 비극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천연두와 인플루엔자와 같은 새로운 질병이 빠르게 퍼져 부족들을 황폐화시키고 짧은 시간 안에 전체 마을을 쓸어버렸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한 세기 동안 원주민 인구는 이러한 외부 전염병의 영향으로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정착민들이 서부로 확장하면서 많은 부족들은 강제로 이주당하게 되었고 그들의 조상 땅과의 신성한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눈물의 길과 같은 사건은 강제 이주의 가슴 아픈 증거로 남아있으며 수천 명의 원주민이 고향에서 쫓겨나고 먼 곳에 비옥하지 않은 지역으로 힘든 여정을 겪었습니다. 일부 부족은 저항하기로 선택했지만 무장 충돌은 종종 피비린내 나는 전투로 이어져 원주민 인구를 더욱 약화시키고 그들의 사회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 격동의 시대에 원주민 여성들은 독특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두 세계 사이에 갇히게 되었으며 정착민과의 상호작용은 때때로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지만 그들의 전통의 기초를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동맹은 부족 내 여성의 역할에 깊은 영향을 미쳐 그들이 한때 지녔던 권력과 자율성을 감소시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공동체가 분열되면서 그들의 거버넌스, 자원 관리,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리더십이 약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원주민 공동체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현실에 적응할 방법을 찾으며 식민지의 압박 속에서도 그들의 언어, 관습, 그리고 전통을 강력하게 보호했습니다. 그들의 생존은 단순한 인내의 이야기가 아니라 비범한 힘과 인내의 증거입니다. 미국이 설립되면서 새로운 도전이 나타났습니다. 원주민 부족들은 급변하는 세계에서 그들의 정체성을 보존하고 권리를 되찾기 위해 어떻게 싸웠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저항, 결단력, 그리고 깨지지 않는 의지의 이야기입니다. 1876년 미국의 탄생은 원주민 부족들에게 중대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그들의 삶의 방식에 깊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정착민들이 서부로 확장하면서 1825년의 토지법과 1830년의 인디언 이주법과 같은 정부 정책은 체로키와 세미놀을 포함한 많은 부족들이 그들의 조상 땅을 포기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눈물의 길과 같은 비극적인 사건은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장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수천 명의 원주민이 잔혹한 조건에 강제로 이주당하고 상상할 수 없는 상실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1850년의 법과 같은 법이 많은 원주민을 강제노동에 처하게 하여 가혹한 통제에 놓이게 했습니다. 동시에 특히 1864년과 1890년의 군사적 갈등은 많은 원주민 공동체를 혼란에 빠뜨려 그들의 땅을 빼앗고 심각한 억압을 당하게 했습니다. 동화 프로그램의 부상, 특히 기숙학교 시스템은 원주민 아이들이 그들의 언어와 전통을 버리도록 강요하여 여러 세대에 걸쳐 문화 정체성을 침식했습니다. 철도에서 현대 무기에 이르기까지 기술 발전은 원주민 부족의 토지와 주권 상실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혁신이 원주민 인구를 통제하고 영토를 확장하는 데 사용되는 압도적인 전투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원주민의 회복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많은 부족들은 그들의 전통을 보존하고 보호할 방법을 찾으며 끊임없는 동화 압박 속에서도 그들의 문화 유산이 지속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원주민 역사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무엇인가요? 여성의 리더십, 저항의 정신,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역사는 상실과 고난으로 가득 차 있지만 원주민 공동체는 여전히 인정을 받고 정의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들의 삶은 어떤가요? 여전히 어떤 도전이 남아있을까요? 미국 원주민 공동체는 그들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웰빙에 영향을 미치는 뿌리 깊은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미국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불리한 집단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높은 빈곤율과 제한된 일자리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바호 네이션과 같은 지역에서는 실업률이 거의 40%에 달해 재정적 안정성이 지속적인 어려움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기본적인 생활 조건이 어려워 전기, 깨끗한 물, 그리고 인터넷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입니다. 자금이 부족한 교육 시스템은 낮은 고등학교 졸업률에 기여하여 경력 발전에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건강관리의 불균형이 지속되고 있으며 많은 개인이 만성 건강 문제로 고통받고 있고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입니다. 원주민 여성들은 폭력과 착취의 위험이 더 높은 독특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복잡한 관할권 법률은 종종 정의를 지연시켜 많은 사건이 해결되지 않은 차에 남아 있습니다. 실종된 원주민 여성들의 위기는 여전히 국가적 관심을 요구하고 있으며 더 큰 보호와 책임을 촉구하는 사바나 법과 같은 이니셔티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문화적 보존 또한 압박을 받고 있으며 원주민의 전통, 언어, 그리고 예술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마스코트를 퇴출하는 등의 진전이 있었지만 현재 약 150개의 원주민 언어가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원주민 공동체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며 그들의 유산을 되찾기 위해 tirelessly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현대 세계에서 어떻게 그들의 문화를 부흥시키고 전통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그 대답은 영감을 줄 것입니다. 원주민 문화 보존을 위한 지속적인 싸움. 원주민 공동체는 그들의 전통, 언어, 그리고 정체성을 보존하기 위해 tirelessly 싸워왔으며 강력한 문화 보존 노력을 통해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뿌리 운동, 옹호단체, 그리고 문화 행사들은 원주민 유산을 보호하고 인식을 높이며 깊은 문화적 자부심을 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원주민 국회 NCAI와 원주민 권리 기금 NARF과 같은 조직들은 부족의 주권 보호, 조상 땅의 회복, 그리고 원주민 권리를 보호하는 정책을 옹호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조약을 존중하고 언어를 되살리며 교육을 개선하고 원주민의 목소리가 주요 정부 결정에 반영되도록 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지속적인 도전에도 불구하고 보호구역은 문화 보존의 요새로 남아있으며 이야기, 예술, 그리고 의식과 같은 신성한 전통이 계속 번창하고 있습니다. 나바호 네이션은 고대의 영적 관행을 유지하고 있으며 라코타 수족은 그들의 멸종 위기에 처한 언어를 젊은 세대에게 전달하기 위해 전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우와와와 같은 공공행사는 원주민 정체성의 강력한 상징으로 전통 춤, 음악, 그리고 공예를 기념하며 사회적 고정관념에 도전합니다. 미국 원주민 박물관과 같은 박물관은 부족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역사적 사실을 진정성 있게 제시하고 전시 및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원주민 전통을 선보입니다. 교육은 문화 보존의 초석으로 남아 있습니다. 보호구역 내의 학교와 원주민 언어 연구소와 같은 이니셔티브는 멸종 위기에 처한 언어를 부흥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로키 네이션 언어 학교는 새로운 세대의 유창한 화자를 성공적으로 훈련시켜 그들의 문화 정체성에 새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원주민 문화의 보존은 도전이자 이 공동체의 힘과 인내의 증거입니다. 옹호, 교육, 그리고 문화 이니셔티브를 통해 부족들은 점차 그들의 유산을 되찾고 있으며 그들의 전통이 다음 세대에도 지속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주민 주도의 운동을 지원하는 것은 이러한 생동감 넘치는 문화의 풍요로움을 지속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제 가장 주목할 만한 원주민 부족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들의 독특한 정체성을 유지하며 현대 세계에 영감을 주고 있을까요? 아메리카의 원주민 부족들은 회복력, 적응력, 그리고 깊은 문화적 깊이를 증명하는 존재입니다. 위안족, 즉 왈다족은 현재 캐나다 북동부에서 번영하는 농업 사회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은 옥수수, 콩, 그리고 호박을 능숙하게 재배했으며 사냥과 낚시를 통해 그들의 삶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17세기에는 프랑스 선교사들의 도착이 새로운 관습과 전염병을 가져와 그들의 인구를 심각하게 감소시켰습니다. 이로쿼이족과의 갈등은 그들의 미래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오늘날 퀘벡의 위안족은 그들의 언어, 장인 정신, 그리고 전통 의식을 보존하여 그들의 유산을 기리고 있습니다. 거친 남서부 사막에서 아파치는 생존과 끊을 수 없는 정신을 상징합니다. 치리카후아와 메스칼레로와 같은 그룹은 이동성과 자급자족을 통해 험준한 지형에 적응했습니다. 전사 문화로 알려진 그들은 스페인, 멕시코, 그리고 후에 미국의 세력으로부터 그들의 땅을 강력히 방어했습니다. 제로니모와 같은 전설적인 지도자들은 강제 이주 동안 저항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약 10만 명의 아파치 후손이 애리조나, 뉴멕시코, 오클라호마에 살며 그들의 정체성을 예술, 이야기, 그리고 영적 의식을 통해 보존하고 있습니다. 이로쿼이 연합은 북미에서 가장 발전된 정치 문명 중 하나였습니다. 6개의 강력한 국가로 구성된 그들은 평화의 위대한 법을 기반으로 한 민주적 시스템을 확립하여 미국 헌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의 모계 사회는 여성에게 상당한 권한을 부여했으며 지도자를 임명하거나 해임할 수 있는 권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토지 상실과 외부 질병의 파괴적인 영향에도 불구하고 이로쿼이는 회복력과 적응력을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집단 거버넌스 원칙과 환경 책임은 오늘날의 리더십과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논의에 여전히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위안족, 아파치족, 그리고 이로쿼이는 원주민 문화의 특별한 다양성과 힘을 나타냅니다. 그들의 인내, 단결, 그리고 유산의 이야기는 다음 세대의 원주민 전통을 보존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력하게 상기시킵니다. 원주민 부족의 삶과 그 사회에서 여성의 역할에 대한 깊은 탐구를 즐기셨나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우리가 역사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도전하는 이야기를 계속 탐구해 보겠습니다.
친애하는 친구여, 오늘의 영상이 흥미롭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면 제가 당신이 즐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주세요. 정말로 흥미로운 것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고 믿거든요. 당신의 응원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우리가 전 세계의 매력적인 이야기와 흥미로운 여행을 전해줄 수 있는 원동력이에요. 지금 화면에는 당신이 분명 좋아할 또 다른 영상이 있어요. 클릭해서 함께 탐험을 계속해 봅시다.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모험에서 다시 만나요.